조현영 씨는 딘딘 씨랑 개인 채널에서 우리 결혼했어요를 촬영했어요.
그래서 결혼 하는
조현영 씨도 빨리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되면?
딘딘 괜찮지?
딘딘도 괜찮지.
네? <laughs> 아, 그거랑 연관성이 뭐가 있는지.
아, 그래요? 딘딘 씨의 어떤 그 인간적인 장단점 한번 얘기해 볼까요? 슬쩍.
딘딘이요?
네.
딘딘이는 일단
장점은?
장점이요.
너무 오래 걸리는데?
왜 이렇게 오래 찾아?
너무 오래 걸리는데?
장점은 일단
착하지 않아요?
잠깐만요. 옆에서 강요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착하지 않아요? 혹시? 이런 거 하지 마세요.
안 나오잖아요. 힌트, 힌트.
일단 정이 많아요.
아, 정이.
은근히 츤데레처럼 말은 되게 틱틱거리고 좀 싸가지, 싸가지.
그렇지. 괜찮아요. 네. 네 가지 없게 얘기하고.
네 가지 없게 하는데 뭔가 뒤에서 되게 챙겨줄 거 되게 잘 챙겨주고.
네. 맞아.
어머. 휴지, 휴지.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야, 세게 비웠어?
항상 툴툴대는데 속은 깊다?
속은 깊고.
맞아. 저도 그걸 느껴요.
네, 그리고 의리가 많고.
의리 많고. 자, 어렵게 찾은 장점 말고 단점.
단점은 이제 네 가지 없는.
<laughs>
1초도 생각.
네, 네 가지 없는 거.
표현을 그렇게 하니까.
네, 약간 툴툴대서 진짜 좀 가끔 진짜 쥐어박고 싶을 때가.
맞아요. <laughs> 그렇군요. 딘딘하고 되게 친하네, 보니까.
제가 딘딘이랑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예요.
어?
진짜?
완전 동네 친구.
그럼 어렸을 때부터 쭉 봐왔네. 딘딘은 어렸을 때는 어땠어요?
똑같았어요. 그냥 지금보다 더 개념 없고 더 네 가지가 없었다 보시면 네.
네 가지 없고. 요즘 딘딘하고 자주 연락합니까?
제가 이번에 앨범이 나오는데 곡을 또 본인이 직접 써줘가지고 선물을 해줬어요, 저한테.
네.
대박.
제가 듣기로 직접 작사, 작곡하고 피처링도 도와주고.
네네. 뮤직비디오도 잠깐 출연해주고.
그러니까.
야, 이 정도면 약간 돌려서 대시한 거 아니에요?
돌린 것도 있는 거 아닌가?
절대, 절대.
절대. 그냥 일.
아니, 이제 우정.
우정. 의리. 아, 그래요.